세상 살이 근심 걱정 잊어버리고 편안하게 사는 법. 세상이 언제나 쉽지는 않다. 우리는 모두 다 근심하고 걱정하는 일이 생기기 마련이다. 하지만 그런 일들로 인해 우리의 삶이 힘들어지지 않도록 할 필요가 있다. 이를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우선 일상에서 조금만 여유를 갖도록 노력해보자. 스트레스를 받는 일들 중에는 시간이 부족하다는 것이 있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시간을 가지고 있다. 어떤 일을 하기 위해 시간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빈틈없이 하루를 보내는 것보다는 여유롭게 살아가는 것이 더 좋다. 또한 사소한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도 좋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당연한 것들 중에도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 맛있는 음식, 건강한 몸 등이 있다. 이런 것들에 감사하고 그것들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 현재에 집중하는 것도 중요하다. 미래나 과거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말고 현재의 순간에 집중해보자. 이를 위해 명상이나 요가 등의 방법을 활용할 수 있다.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일들에 대해 항상 걱정하고 근심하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그런 일들로 인해 우리의 삶이 힘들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조금씩 노력해보는 것이 좋다. 조금씩 더 여유롭게 마음 편안하게 살아가자. 우리는 일상에서 조금 더 여유를 갖는 것뿐만 아니라 취미나 관심사를 갖는 것도 중요하다. 새로운 경험을 쌓으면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진다. 또한 자신이 겪는 어려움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가족, 친구 혹은 전문가와의 대화를 통해 스트레스와 근심을 나누어 보자. 마지막으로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는 것도 우리의 몸과 마음에 큰 도움이 된다. 세상 살이 근심 걱정을 잊어버리고 편안하게 사는 것은 어렵겠지만 조금씩 노력하면 가능하다. 우리는 일상에서 조금 더 여유를 갖는 것뿐만 아니라 취미나 관심사를 갖는 것도 중요하다. 새로운 경험을 쌓으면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진다. 또한 자신이 겪는 어려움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가족, 친구 혹은 전문가와의 대화를 통해 스트레스와 근심을 나누어 보자. 마지막으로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는 것도 우리의 몸과 마음에 큰 도움이 된다. 세상 살이 근심 걱정을 잊어버리고 편안하게 사는 것은 어렵겠지만 조금씩 노력하면 가능하다. 이렇게 조금씩 삶의 방식을 바꿔가며 편안하고 여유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를 위해 언제든 자신에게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고 자신만의 삶을 즐겨보자. 세상 살이 근심 걱정 잊어버리고 편안하게 사는 법, 지금부터 실천해보자. 세상 살이 근심 걱정을 잊어버리고 편안하게 사는 것은 쉽지 않지만 가능하다. 일상에서 조금 더 여유를 갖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현재에 집중하며 자신에게 필요한 취미나 관심사를 갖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어려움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는 것도 중요하다. 조금씩 삶의 방식을 바꿔가며 편안하고 여유로운 삶을 살아가자. 그러면 세상 살이 근심 걱정을 잊어버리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다.